오늘도 거센 바람 탓에 혹여나 장사가 잘 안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주변에 가게들이 여러 개 있던데 혹시 다른 상인과의 마찰은 없으셨나요?
처음에는 저희가 그 사라다빵이랑 주스로 시작했는데 여름이었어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때쯤 되니까 저기 옆에 카페 사장님께서 오셔서 주스 하면 어떡하냐 이러셔서 계속 마찰이 있다가 뭐 신고를 하겠다는 둥 계속 압력을 넣으셔가지고.
카페 본사 직원으로부터 받은 경고장. 기한 안에 주스 판매를 중단하지 않을 시 푸드하우스를 철거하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결국 주스 판매를 중단하고 메뉴를 변경해야만 했던 푸드하우스.
TV에 나오셔도 돼요?
얘 TV에 나오는 거예요? 다 돼. 왜?
정말 창피해.
왜? 이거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?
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이렇게 유쾌하신 손님들 덕에 태경 오빠는 힘을 낼 수
대학생들 과제 있는 과제, 다큐멘터리 과제
아, 진짜요?
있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제작한다고 해서
아, 의지가
수락산에 사는 문승원입니다.
아, 스트레스 받아.
왜?
저기 다 있는데 그러면 안 돼. 왜요? 하면 안 돼, 불나. 내 머리 타. 나 머리 탄 적도 있어. 옛날에.
장난인 줄 알았던 오빠의 말이 씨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꼬튜브입니다. 이번 영상으로 저의 간단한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부터는 꼬튜브만의 컨텐츠를 꼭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